<laughs> 본 황녀의 가장 충실한 부하여. 물론이지. 본 황녀에게 질문할 권한을 주겠다. 응? 신성 왕국의 연극을 이미 본 것인가? <laughs> 칭찬을 아낄 필요 없다. 그 광경은 세상에서 유일무이하니까.
아가씨는 당신이 어떻게 평가할지 빨리 듣고 싶어 하십니다.
<laughs> 물론이지. 본 황녀에게 질문. 그것은 유야정토의 성전이니 파손하거나 더럽히지 말도록. 흥, 좋다.
아가씨에게 있어 이 성전은 이번 여행의 진귀한 기념품입니다. 중요하게 여겨주시니 기쁘시답니다.
우주, 그런 것까지 해석할 필요 없어. <laughs> 물론이지. 본 황녀에게 본 황녀는 이번에 정토에 와서 축제 같은 성대한 분위기를 느껴 몹시 기쁘구나. 무수한 세계를 돌아다녀 봤으니 축제는 언젠가 끝이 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지. 그래서 백성들에게 본 황녀는 아직 순례 중이고 먼 곳에 내 도움이 필요한 부하들이 있다고 말했지.
모두와 이별할 때 아가씨는 눈물을 흘리셨죠.
우주! 그건 무례한 모래가 눈에 들어가서 그런 거라고 말했잖아. <laughs> 본 황녀의 가장 충실한 부하여. 나와 운명이 교차한 자는 이 낙원에서 마음껏 즐겨도 좋다.